예, 안녕하세요. 매일 말씀 묵상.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소중한 진리를 깨달아 살아갑니다. 6월 12일 읽을 말씀 신명기 17장, 시편 104편, 이사야 44장, 요한계시록 14장의 말씀. 말씀을 통하여서 나는 어떠한 공동체에 속하여 살아가는가? 내가 속한 공동체는 어떠한 것을 강조하고 어떠한 모습으로 어떠한 특징을 나타내며 살아가는가? 그 공동체마다 목적이 있습니다. 친목 모임 아니면 취미 모임을 할 때 그 공동체가 지향하는, 공동체가 존재하는, 모이는 목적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목적에 맞게끔 활동을 합니다. 여러 가지 많은 모임 가운데 모임을 선택하고 그 모임의 활동들을 하겠지만 그 모임이 추구하는 그 목적을 우리는 잘 알고 또 그 함께 함께 그 목적들을 이루어 가고자 노력하는 그 삶이 특별히 그 목적이 선한 것이 되어질 때, 선한 것, 영원한 것이 되어질 때 우리들은 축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일 겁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 일을 기억하라. 너는 내 종이니라. 내가 너를 지었으니 너는 내 종이니라. 이스라엘아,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아니하리라. 이스라엘이란 백성이 축복을 얻은 것은 이렇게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하나님께서 부르신, 하나님께서 지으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선택한 것은 그들이 특별히 특별한 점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부르신 그 목적을 알려주고 그 목적을 이루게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기억을 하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그 부르신 목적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우상들, 우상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을 생각하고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갈 수 있는 어떤 특별한 은혜를 얻었다는 겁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 뿐만이 아니고 우리들 크리스찬이라는 성도라는 하나님의 부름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우리들은 분명하게 내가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그 인식, 내가 선민이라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고백하는 것이 하나님이 그 부르신 목적대로 살아갈 수 있는, 살아가는 첫 발걸음이 되어질 것입니다. 나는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크리스찬이라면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선택을 받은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 요한계시록 14장 14만 4천 명이 하나님을, 예수님을, 어린 양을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땅에는 분명하게 두 가지 부류로 나눠진다는 거죠. 나눠지는 부류가 있다는 것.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들을 따라 큰 음성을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지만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더라 하시더라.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가진 자에게는 고난과 어떤 육체적인 그런 죽음이 있겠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를 얻어 하나님의 면류관을, 하나님의 자비를, 하나님의 사랑을 얻어 결론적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어지겠지만은 그렇지 못한 하나님이 없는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의 삶에는 영원토록 쉼을 얻지 못하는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분명히 다른 차별, 구별되어지는 일들이 있어진다라는 겁니다. 내가 오늘 어떠한 방향으로 내 인생을 정해놓고 살아갈 것인가? 우상을 섬기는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예수를 믿는 믿음을 가지며 살아갈 것인가? 단순한 선택이겠지만은 그 선택의 결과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정말 바라기는 예수 이름 알게 되어지고 듣게 되어지고 예수의 가치를 볼 수 있는 눈이 뜨게 되어져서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우리는 노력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눈을 뜨게 해주셔야, 하나님이 내 마음을 열어주셔야 내가 그 예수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를 믿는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시작과 끝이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듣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셔서 이제는 정말 재앙과 고통, 밤낮 쉼을 얻지 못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저주를 벗어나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알고 밤낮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저는 정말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시편 104편입니다. 시편 104편. <clears throat> 주께서 주신 즉 그들이 받으며 주께서 손을 펴신 즉 그들이 좋은 것으로 만족하다가 주께서 낯을 숨기신 즉 그들이 떨고 주께서 그들의 호흡을 거두신 즉 그들은 죽어 먼지로 돌아가니이다. 창조주 하나님, 창조하신 하나님, 또 이 인생에 <clears throat> 좋은 것의 근원이 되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말하고 있죠. 시편 기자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면 그것으로 만족하지만 하나님이 거두시면 죽음과 사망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 삶에 있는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며 살아가는가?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그 삶에는 평안과 만족함이 있지만, 영혼의 만족이 있겠지만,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삶에는 오직 외로움과 죽음과 사망밖에 없다라는 거죠. 분명히 극명하게 다른 삶의 모습을 우리는 보며 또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 신명기 17장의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어느 성에서든지 너희 가운데서 어떤 남자나 여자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 언약을 어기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것에게 절하며 내가 명령하지 아니한 일월 성신에게 절한다 하자. 그것이 네게 알려짐으로 네가 듣거든 자세히 조사해 볼지니 만일 그 일과 말이 확실하여 이스라엘 중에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함이 있으면 너는 그 악을 행한 남자나 여자를 네 성문으로 끌어내고 그 남자나 여자를 돌로 쳐 죽이되 죽일 자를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언으로 죽일 것이요 한 사람의 증언으로는 죽이지 말 것이며 이런 자를 죽이기 위하여는 증인이 먼저 그에게 손을 댄 후에 뭇백성이 손을 낼지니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받은 책임감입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것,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선택하시고 그들을 부르셔서 그들의 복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렇게 복을 가진 백성들, 곧 하나님의 그 거룩함을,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한 그 백성들은 이제 그 마음을, 그 거룩함을 삶에서 이루어가는 책임을 받았다는 거죠. 죄를 멀리하는 것입니다. 우상을 섬긴 자가 있다면, 또 증인이 있다라면 함께 일한다는, 함께 이루어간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 삶에서도 정말 크리스찬으로서, 성도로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우리들입니다. 그럼 그 부름의 목적대로 하나님의 먼저는 정말 하나님이 선택하신 그 복을 우리들은 마음껏 누려야 됩니다. 그 복은 무엇이냐? 영혼의 만족을 주신다는 겁니다. 죄를 씻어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 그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우리들과 함께 하시니 우리는 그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평안을 얻고 만족을 가지며 기뻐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들에게 주신 책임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그 말씀처럼 나 혼자뿐만이 아니고 함께 모여, 함께 성도들과 함께 모여서 함께 그 부름의 목적 또 부름의 상을 쫓아 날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부르며 예배하며 거룩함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축복된 나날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